이번 주 공부량이고요. 어, 공스타그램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이번 주에는 구월 더프는 전 안 봤고요. 구월 더프는 다음 주에 볼 거고 다음 주에 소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에는 전대 실모를 봤는데 어, 그래서 오늘은 전대 실모 소감 영상이고요. 어, 많은 분들이 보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보신 분들이 있을 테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네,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우선은 수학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기조 무쇠까지는 아니지만 어, 육 평, 구 평 그리고 뭐 또 작년 수능 기조까지 보더라도 공통이 그래도 객관적으로 조금 쉽게 나오고 있는 건 맞거든요. 근데 이번 전대실모 수학 같은 경우에는 공통이 상당히 어렵습니다. 약간 이사 수능 시절 때 그때 약간 그때 시중에 나오던 모의고사 그때 같은 경우에는 십삼, 십사, 십오 번이 다 좀 빡빡하게 나왔습니다. 그렇게 다 좀 약간 준킬러, 준킬러, 준킬러 이렇게 배치를 해둬가지고 각각 좀 시간을 잡아먹게 나오는 식으로 많이 나왔었거든요, 예전엔. 요즘은 좀 그렇지 않단 말이죠. 근데 이번 전대실모가 좀 그랬습니다. 어, 문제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다시 고쳐보고 양승진 선생님 이제 해설 강의도 들어봤는데 문제 퀄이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고, 근데 다만 좀 난이도가 있지 않았나. 일단 십삼 번 그 합답형 문제도 어, 좀 어렵지 않았나? 뭐 십오 번이나 이십이 번에 들어가야 되지 않나? 그리고 요즘 시-, 요즘 십오 번, 이십이 번 난이도도 아니에요. 그것보다 훨씬 어렵고, 십사 번도 어려웠고, 십오 번도 어려웠고, 이십일 번도 적분 계산을 깔끔히 해야 되는데 그것도 뭐 좀 어려운 편이었던 것 같고, 이십이 번 수열은 그냥 무난한 수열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일단은 공통부터 십삼, 십사, 십오랑 그게 일단 좀 어려웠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미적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것도 제 생각이긴 하지만, 어, 올해 구 평 미적보다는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렇다고 올해 육 평 미적까지인지는 잘 모르겠고, 올해 구 평 미적을 난이도를 상이라고 하면 이번 전대실모 구월 미적은 상상? 그리고 좀 이상한데? 유월은 상상상? 뭐 그렇습니다. 어쨌든 미적 난이도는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통 객관식이 어려웠던 데다가 미적도 어려웠다 보니까 어, 네, 그렇게 수학이 어렵게 나왔던 것 같고, 다들 수학이 좀 어려웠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근데 그래서 아, 조금 아쉽긴 한데 좀만 더 쉽게 나왔으면 진짜 실전 모의고사가 아니었을까 싶긴 한데, 그래도 문제 퀄이 워낙 좋았어가지고 저는 만족하고, 어, 다들 이제 오답 정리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수학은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제 국어 같은 경우에는 어, 이번 구월 평가원이랑 비교해 보았을 때 언어와 매체는 살짝, 그러니까 구 평에 비해서 살짝 평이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막상 어렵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구 평 삼십팔 번 언매는 그게 좀 문제가 그랬잖아요. 그래서 그거 대신에 그 정도로 지엽적이진 않고 그냥 다른 의미로 어렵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국어에서 이제 독서가 좀, 좀 어렵지 않았나? 그 놀이지문에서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 그 범주 구분 잘해야 돼가지고 무슨 사상가가 한 네 명인가 나왔던 것 같은데 그게 생각보다 좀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른 지문 두 개도 난이도가 좀 있었던 것 같고, 문학은 그냥 제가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구평에 비해 그냥 구평 난이도? 구평보다 살짝 쉬운 난이도? 문학은 그랬던 것 같고, 근데 그 현대소설이 조금 몰라요. 근데 또 막상 읽어보니까 잘 읽히긴 하던데 또 약간 주제가 낯설긴 했어요. 무슨 뭐 징소리 나고 뭐 바다에서 배 위에 누워있고 뭐 내용이 좀 이상하던데. 네, 그랬습니다. 그래서 국어는 그냥, 그냥 적당히 어렵게 나왔던 것 같고, 저도 뭐 빡쳤던 게 그 마킹 실수를 했어요. 아니 개빡침. 그 무슨 어휘 문제를 마킹 실수를 했나 봐요. 제가 가채점 했을 때랑 성적표 받았을 때랑 점수 차이가 있어가지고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. 영어 같은 경우에는 좀 육 평보다는 조금 어렵지만 구 평보다는 쉬운? 그냥 몰라요. 수능은 이것보다는 어렵게 나올 것 같아요. 이번 전대실모 영어는 좀 평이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사문 같은 경우에는 이번 구평보다 조금 더 어렵지 않았나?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근데 제가 너무 못 봐가지고 살짝 화가 났습니다. 어, 대신 생윤은 잘 봤어요. 그런데 이제 사문을 너무 등한시했다 보니까 좀 개 털려가지고, 어, 그래서 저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적중예감도 이제 다시 좀 풀고 있고, 그 불의 명강 스피드 버전도 듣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또 제가 제 아마 재수생 공부량 첫 번째인가 두 번째 영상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, 참고로 저는 제 영상을 다시 보지 않습니다. 왜냐고요? 아, 개쪽팔려요. 아니, 그러니까 몰라요. 댓글에서 막 목소리 좋다고 이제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정말 감사하긴 한데, 일단 제가 제 목소리 들으면 좀 이상해요. 녹화된 걸 들으니까. 아, 좀, 좀 오글거려. 그래서 전 제 영상을 다시 보진 않는데, 어쨌든 이제 과거 영상에서 사문을 뭐 일주일 공부하고 오십 점 받았다 했나? 뭐 어쨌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사문이 또 금방 공부하면 또 금방 오는 거 잘 알고 있어가지고 이제 또 구월 달에 사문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시월 더프 때 다시 또 오십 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이제 더프 때 오십 점 받아봤어가지고 또 이제 가볍게, 가볍게? 가볍게는 아니지. 어쨌든 또 열심히 해서 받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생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전대 실모는 무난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김종익 선생님도 일 컷이 사십칠이나 사십팔 정도 될 것 같다고 말씀하셨고 저도 동의하고요. 이제 저도 그런 일 컷에 대해서 동의할 수 있는 경지에 올라서 굉장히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저는 이제 두 달도 안 남았는데 계속 겸손하게 공부를 할 겁니다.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금 생윤 사문도 개념문이랑 기출 공부 다시 하고 있고, 어, 그렇습니다.
좀 성적이 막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는데 뭐 어떻게 항상 마음에 들 수 있겠습니까? 어쨌든 이번 주도 다들 수고 많으셨고 다음 주도 같이 이제 힘내서 공부합시다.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. 날씨도 좀 춥더라고요. 감기 안 걸리게 옷 잘 챙겨 입으시고. 네, 이번 주 영상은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일요일에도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일요일 공부량은 이제 그 다음 주 영상에 이제 끼워가지고 그래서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공부량으로 앞으로 영상을 제작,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